아, 사실 어제 조금 한 잔을 하- 좀 하긴 했는데 저 새벽 세 시에 일어났어요.
<gasps>
아니 그냥 몸이 눈이 떠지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냥 어 그래 일 퍼센트 오르는 거 오케이, 응 그래 세 시 되면 또 분위기가 바뀔 거야 라고 했는데 자연스럽게 떴더니 갑자기 시장이 삼 퍼센트, 갑자기 사 퍼센트 뭐야.
프로네. 프로네. 음. 그러니까요.
와, 세상 어 미치는 줄 알았어요.
어.
뭐 그 당연히 칠십오 비피는 우리가 예상했던 부분이었고 어 이제 오늘 이제 기자회견 관련 이슈가 나왔던 게 제일 많이 나온 나오가 나, 많이 나온 단어가 recession.
네. 네. 어.
기자가 계속 물었어요. 경기 침체냐? 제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laughs> 파월은 계속 말을 돌리는 느낌이었어요. 경기 침체는 아니고 경기 침체란 말은 그렇게 자주 쓰는 말은 아니고 우리는 내가 일부러 유도한 것도 아니고 하지도 않을 거고 무조건 다 막을 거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오늘 밤에 있을 피씨이 어, 개인 지출, 소비 지출에 대한 발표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심지어 또 기자가 또 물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밤에 이 분기 지디피가 역성장 마이너스가 나오면 경기 침체냐?
음.
아니다. <laughs> 어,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 예, 이러다 보니까 시장이 더 폭등을 한 것 같아요.
답정너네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경기 침체와 둔화 사이에서 우리가 예상했던 부분이었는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보면은 어, 투자자들이 들어줬던 원하는 바가 아니었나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음, 그러니까 지금 간밤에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 인상하기로 결정이 났는데 자이언트 스텝 누구나 다 예상을 했고, 그럼 네.
음, 네. 예, 그렇죠. 그거 그냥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었고 사실.
네, 누구나 약간 예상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진짜 예상대로 된 거죠. 그래서 불확실성 해소다.
예, 상대로 됐고 불확실성 해소다.
네, 요즘 드는 생각이 진짜 믿을 사람 한 명도 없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 우리 파월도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예.
맨날 바꾸고. 근데 좀 이제 믿어도 되겠습니까?
그래도 어, 아까 장 마감하기 한 삼십 분 전 제가 <laughs> 네 시부터 자꾸 시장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조금 빠졌어요.
음. 네.
일단 그 이유가 시장이 파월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얘기도 좀 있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무조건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그동안 실패했던 거에 대한 어, 부분이 조금은 빠졌었던 부분이 아닌가. 결국엔 오늘 밤에 나올 이제 피씨이, 그러니까 그동안 피씨이 지출은 줄어들었고 물가 지수인 씨피아이는 올라갔고 이 괴리를 줄일 수 있냐?
피씨.
라는 질문에도 가능성이 있다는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게 현실적으로 과연 그게 가능한가요? 물론 다음 달 씨피아이는 줄어들 수는 있겠죠.
그쵸.
그러면 과연 어, 어, 우리 어제도 얘기했던 금요일 남자와 유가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음.
공통점인 건 유가는 이게 바닥이 아니고 더 올라갈 수 있다. 유가는 크게 한번 베팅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플레는 끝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건 그거는 같이 공통점이었거든요.
그쵸. 네. 음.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 과연 음, 구월 초 씨피아이, 그러니까 팔월 다음 달이겠죠.
아직 안도하기엔 좀 이르다.
과연 파-, 다음 달 팔월에 유가가 어떻게 변하느냐.
음.
물론 오늘 여기도 기사가 있겠습니다.
네.
어제도 얘기했고 미국이 전략 비축유 이천만 배럴 방출을 했잖아요.
음.
점점 여기에 대한 유가가 재고가 줄어들고 줄어들면 그냥 추후에 바닥이 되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방출할 게 없으면은 그렇죠.
급등하는 거죠.
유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혹시 그럼 미국이 지금 비축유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는 아, 바이든 전화해보면 됩니까?
그것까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laughs> 네, 자연 전화하면 됩니다.
<laughs> 자기한테 전화한다고요?
어, 최태원 회장님한테 물어보면 돼요.
<laughs> 아, 진짜요?
둘이 화상통화하는 사이니까.
어, 줄 잘 서야겠다.
<laughs> 네, 조사하셔야 돼요.
<laughs> 아, 네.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계속 줄어드니까 이제 이게 사실 오- 이게 오 년 만에 이게 아, 다섯 번째로 지금 바이든 취임 이후에 한 거잖아요, 사실.
음. 음.
원래 안 하던 이슈였는데 왜 하겠어요? 결국 사우디가 정상할 여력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아, 그 방증이네. 그러네요.
결국에는 다음 달 오펙 플러스에서 과연 얼마만큼 증산하겠냐 얘기가 나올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결국 유가가 계속 변수는 되겠죠.
갔다 와서 하는 거니까. 예. 음. 네. 음. 근데 뭐 아직까지 확인할 수 없는 지표고 좀 한 달, 두 달 정도 기다려서 추이를 지켜봐야지 인플레가 피크 아웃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그럼 당장 시장에 집중해봤을 때 어쨌든 fomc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오늘 장은 반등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지금까지의 추이를 지켜보면 발표 당일 그리고 하루 자고 일어나서 해석에 대한 반응은 또 따로 온단 말이에요.
음, 달라요. 분명 다를 거예요.
그러면은 시장이 약간 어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 파월 의장의 멘트라든지 이런 게 있어요?
음, 예. 어, 아마 오늘 이제 다른 이제 뭐 불- 제임스 불러드나 이제 뭐 다른 댈러스 총재들 이런 부분들이 아마 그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네.
뭐 매파적인 아니면은 뭐 비둘기파적인 사람들이 뭐 여기에 호응을 하거나 아니면은 아니다.
아.
구월에도 칠십오 비피를 인상을 해야 된다. 또 이런 얘기가 나올수록 이제 신뢰에 따라서 얘기가 나오죠.
어.
그동안 이제 불러드 총재는 오히려 시장 친화적인 부분으로 살짝 바뀌었기 때문에 어 그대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새로운 음, 비둘기파적인 사람들이 아, 이게 쉽지가 않다.
음. 네.
분명히 구월 달에는 세게 잡아야 된다. 그만큼 우리가 가이던스를 안 줬던 것에 대해서 불확실성은 조금은 남아있고 결국 오늘 저녁에 있을 이 분기 지디피가 역성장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결국 이런 부분들이 아마 오늘 시장에서 지금 아까 시간에서도 좀 빠지는 모습이 보이고는 있어요. 지금 조금은 빠지, 크, 크게 빠지는 건 아닌데 그런 부분들이 아마 오늘 오후 시장에서 그런 경계감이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
선물이요? 네.
물론 초반 오늘 오전 시장에는 급등해서 시작은 할 겁니다. 급등 시작을 하겠지만은 아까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해석에 따라 또 하나씩 하나씩 또, 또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음, 디씨. 네. 음, 조금 불확실하다. 이제 물가, 역시나 물가가 잡혀야 되기 때문에 연준 위원들의 발언.
음, 결국 맞죠.
어, 그럼, 네, 네.
왜냐하면 오늘 또 환율도 봐야겠죠. 이제 금리가 역전돼 버렸잖아요. 한미 금리 역전돼서 이게 삼 년 몇 년 그 몇 개월 만에 금리가 역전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환율이 흐름과 결국 오늘 외국인 수급이 어 이제 금리가 역전이 됐는데 어 외국인 수급은 이제 어제 어, 매도세가 일관했던 부분이 갑자기 바뀌어 버릴까.
그쵸. 네.
오늘 사실 오늘 좀 체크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그 이후에도 지금 아까 미국 장 끝나고 두 개가 발표가 됐죠.
네.
그거 그린 부양안 그리고 반도체 지원법.
반도체, 네. 맞아요.
뭐 나는 이거 뭐 작전하고 지금 일부러 지금 <laughs> 정책적인 게 다 가결을.
오늘 터뜨려서 한 번에 해결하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그럼 개인들이 치고 들어갈 틈도 없이 그냥 <laughs> 주가를 확 올려버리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시-, 실제로.
음. 일단 그러면 우리 에프오엠씨부터 다시 정리를 해보면 구월 달에 에프오엠씨를 했을 때 컨센은 지금 이십오 비피입니까?
네, 오십 비피입니다.
오십이에요?
네, 오십입니다.
그러면 연준 위원들이 오십 비피에 대한 인상을 얼마나 발언을 많이 하는지 아니면 또 자이언트 스텝인지 이거 하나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환율, 환율, 한미 금리 역전에 대한 환율.
음, 그죠? 음, 환율. 그거는 또 지금 일곱 시 반에 우리나라 금융대책회의가 지금 시작하고 했습니다.
네.
공매도 관련.
아, 그래요?
네. 그, 그 오늘 또 우리나라 <laughs> 오늘 굉장히 이벤트가 <laughs> 굉장히 만약에 공매도가 이게 폐지, 폐지나 아니면 일부 뭐 몇 개월가 이게 네 개가 나오면 오늘 시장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맞네요. 넘치네요, 지금.
<laughs>
어, 한 지수가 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 오면서 오늘 몇 시에 시작을 했지? <laughs> 일곱 시 반에 지금 시작했어요.
어, 나올 수 있겠다, 장전에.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뭐 환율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이 공매도 관련 이슈 지금 금융대책회의가 열-, 열린 상태이기 때문에 금융이랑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 플러스 반도체 지원법, 반도체 지원법은 뭐 인텔이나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 오늘 수혜 받겠죠. 그리고 어, 그린 부양안, 그리고 신재생, 환경, 원전.
음. 네.
이게 물론 원래 한 칠천억 달러가 합의를 되게 했었는데 절반 정도예요.
어, 그, 그럼 과장님, 우리 장 마감하고 나온 이슈 한 번만 더 짚어주시면 안 돼요? 지금 매크로 말고, 아, 미국 상원에서 중국을 견제하는 반도체 지원법을 처리를 해서 하원에서도 지금 주중에 통과를 예상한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이게 그러면 중국이 견제면 우리나라랑 그 치포 동맹 그 법안 관련이에요?
네. 거의 갈 연관되는 거죠. 실제로 가장 수혜를 받는 건 인텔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걸 반대했던 애들이 어떤 애들이 있냐면 엔비디아나 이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런 애들 이제 설계 fabless 하는 애들이 반대를 했던 거죠. 왜 쟤네들만 해, 수혜를 주는 거냐? 왜냐하면 반도체 증설할 때 지원금이 한 몇십조 되니까.
음, 이게 왜 근데 인텔에는 수혜예요?
인텔은 지금 공격적 투자 증설하고 있잖아요. 파운드리 이쪽으로.
아, 음,
그래서 삼성과의 과연 이게 맞냐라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포함해서 아마 오늘 좀 반도체 쪽 아, 아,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부분이 어제도 뉴스가 나왔지만 치포 동맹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네. 음, 음.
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결국엔 같이 포함적인 흐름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참 중국이랑 지금 애매한 상황에서 이렇게 미국에서 이렇게 밀어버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 <laughs> 네.
그린 부양안 관련해서는요, 저희가 저 초대 손님이 있잖아요.
그, 예, 그렇죠.
어, 모시고 나서 이야기 같이 좀 더 자세하게 들어볼게요.